현장 투어 강의에 적절한 분들은 빌딩에 대한 이론은 내가 알고 있다. 그렇지만 실제 사례들에 대한 내용을 좀 궁금해한다. 그런 분들은 신청을 해주시면은 거기에 맞게끔 저희가 쭉 준비를 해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. 다시 날짜 언제냐? 유월 십일일 열 시부터 끝나는 시간은 여섯 시, 저녁 타임까지 하면은 아홉 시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자세한 내용은 어디서 알아볼 수 있냐? 빌딩로드 아카데미 홈페이지 방문하시거나 오동협의 빌딩 부자 블로그를 방문하셔서 상세 내용을 쭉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어떤 건물들을 가냐? 그것 또한 홈페이지나 블로그 통해서 여러분들이 직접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여러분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요. 여러분들이 리모델링을 계획하시는데 빌딩로드와 경동하우징이 최선의 정보를 제공할 수 있는